자, 이제 삼각함수의 최댓값, 최소값에 대한 내용인데 개념이 한쪽밖에 없어. 와, 너무 아쉽지 않아? 이 재밌는 걸 한쪽밖에 안 하다니. 잡소리 그만하고 이제 바로 넘어갈게. 자, 삼각함수를 포함하는 경우에 우리 이 공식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했어. 이 공식 너무너무 중요해서 만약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한 번에 있다라고 하면 바꿔줘야 돼. 예를 들어보면 요 경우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둘 다 있어. 이러면 우리 문제 쉽게 못 풀어. 그러면 얘를 뭘로 바꿔? 1- 코사인 제곱 x로 바꿔줄 거야. 문제에서 자세하게 보여주도록 하고, 사인 x나 사인 t로 둘 중에 하나로 통일을 했다면, 사인 혹은 코사인으로 통일을 했다면 치환을 해줄 건데, 치환을 할 때 범위가 항상 중요해. 사인이랑 코사인은 범위가 어땠어? 너무 중요해. 이 범위 안에서 움직인다라는 거를 명심해야 되고, 혹시 뭐 x값을 따로 주어주는 경우에 sin x에서 요 x에 대한 범위를 따로 주어주지 않는다면은 sin 값의 전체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생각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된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야. 자, 그 다음에 유리함수꼴의 삼각함수 있는데, 유리함수꼴의 삼각함수 정말 별거 없어. 정말 별거 없어. 자, 보면 우리 유리함수 한번 생각해보면 이런 식의 내용을 우리 고등수학 하에서 얼마 배운 지 얼마 안 됐잖아. 고등수학 하에서 배우고 이런 식으로 다 바꿔줬을 거야. 그 점근선은 점근선 얼마야? X는 m. 뭐 요걸로 보면은 그러겠지만 x는 m이고 y는 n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m, n을 기점으로 대칭이라는 거고, 그러면은 얘를 이제 삼각함수로 적용하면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볼게. 여기에서 sin x를 t로 치환한대. 그러면 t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2가 될 거고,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t 플러스 3분의 5라고 내가 볼 수 있겠네. 그럼 점근선이 어디야? 마이너스 3이랑 t는 마이너스 3이랑 y는 마이너스 1이 점근선이 될 거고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을 기점으로 대칭을 이룰 거야. 그래서 밑에 그래프 한번 보면, 자, 마이너스 3,1을 기점으로 될 거니까, 자, 마이너스 3,1 이 점을 기점으로 점근선이 이렇게 이렇게 이어질 거고, 지금 여기 있는 5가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거지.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었지. 내가 t를 뭐로 치환했어? sin x를 t로 치환했어. 그러면 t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범위밖에 못 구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일 때, 얘 지금 감소함수인 거 맞지? 이렇게 마이너스 1일 때 최대, 1일 때 최소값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해당 범위 요거 해당 범위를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야. 개념은 여기서 끝이야. 문제도 간단하니까 요거까지 마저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. 그럼.